런던의 한 젊은 여성이 갑작스레 심장이 멈춰가는 병에 걸렸습니다. 의사들은 남은 시간은 고작 팔 개월이라며 그녀에게 죽음을 통보했죠. 하지만 그녀는 눈물을 닦고 마지막 여정을 떠났습니다. 중국 공항에서 쓰러졌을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한 단 오 분 만에 그녀는 믿을 수 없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될 뿐만 아니라 한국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알리는 데에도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서 피알 회사에 근무하는 서른두 살 비비안 레스터입니다. 화려한 도시 런던의 번화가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던 제 인생은 어느 날 갑자기 뒤집혔습니다. 평소와 같이 일을 하던 중 갑작스러운 호흡곤란과 가슴 통증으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죠. 의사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그리고 제게 내려진 진단은 확장성 심근병증이었습니다. 비비안 씨, 유감스럽게도 심장 기능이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팔 개월 정도로 예상됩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서른두 살, 한창 꿈을 키워가며 살아야 할 나이의 죽음이라니요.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혀 울기도 했고 소리 지르기도 했어요. 하지만 문득 깨달았죠. 이대로 죽음을 기다리기만 할 건가? 차라리 남은 시간 동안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자고 결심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동경했던 아시아 여행, 특히 신비롭게만 느껴졌던 동양의 문화와 역사를 직접 경험하고 싶었어요. 베이징의 자금성, 서울의 고궁, 도쿄의 현대적인 거리까지. 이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미루지 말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로라, 나 아시아 여행 갈 거야. 중국, 한국, 일본. 남은 시간 동안 이 버킷리스트만큼은 완성하고 싶어. 제 가장 친한 친구 로라는 처음엔 반대했지만 제 간절함을 알았는지 결국 동행하기로 했어요. 필요한 약들과 응급 연락처를 챙기고 의사에게도 여행 계획을 알렸죠. 놀랍게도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삶의 질이 더 중요할 때도 있지요. 조심스럽게 여행하세요. 런던의 가족들과 눈물의 작별 인사를 나누고 조카 에밀리에게는 이모가 멋진 선물을 가져올게라고 약속했어요. 회사 동료들은 격려의 꽃다발을 건네며 응원해 주었습니다. 히드로 공항에서 베이징행 비행기에 오르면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작아져가는 런던의 불빛들이 마치 제 남은 삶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어요. 나는 죽음을 피하러 가는 게 아니라 살아있음을 온전히 느끼러 가는 거야. 열두 시간의 비행 끝에 베이징 공항에 도착했을 때 새로운 세계의 공기를 마시는 기분이었습니다. 중국, 그리고 곧 방문할 한국과 일본에서 어떤 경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여정이 될지도 모르는 아시아 여행, 그 시작은 그렇게 열렸습니다. 베이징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거대한 도시의 활기가 저를 반겼습니다. 중국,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를 직접 경험한다는 설렘에 가슴이 벅찼어요. 호텔에 짐을 풀자마자 로라와 함께 자금성으로 향했습니다. 붉은 기와와 웅장한 건물들이 펼쳐진 모습은 정말 압도적이었죠. 사진으로만 보던 그 웅장함이 실제로 눈앞에 펼쳐지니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와, 로라, 이건 정말 상상 이상이야. 하지만 설렘도 잠시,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았습니다. 베이징의 심각한 미세먼지와 매캐한 공기는 제 약해진 폐에 곧바로 영향을 주었어요. 마스크를 쓰고 다녀도 숨쉬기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영어가 거의 통하지 않는 언어 장벽이 생각보다 높았어요. 간단한 음식 주문조차 손짓발짓으로 해야 했고, 길 안내를 물어보는 것도 일종의 몸짓 연극이 되어버렸죠. 둘째 날, 만리장성을 방문했을 때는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장대한 역사의 현장에 서 있다는 감격도 잠시, 가파른 계단 하나하나가 제게는 엄청난 시련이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가볍게 오를 수 있었을 텐데 몇 계단만 올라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로라, 잠깐만 쉬어야겠어. 로라의 부축을 받으며 간신히 전망대까지 올랐지만 그 순간 깨달았죠. 제 몸이 이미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을요. 하산 후에는 머리가 어지럽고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약 복용 시간도 놓치고 말았어요. 호텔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여행할 바에는 차라리 런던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게 나았을까? 하지만 곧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 이제 곧 한국이야. 거기는 분명 다를 거야. 중국의 냉담함과 달리 한국은 따뜻한 나라라는 이야기를 들었으니까요. 거기만 잘 도착하면 된다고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베이징 공항에서의 끔찍한 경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행 항공편 체크인을 하던 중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복통이 찾아왔어요. 로라와 대화하던 중 말이 점점 느려지더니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습니다. 비비안, 괜찮아? 얼굴이 창백한데. 로라의 목소리가 아득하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저는 체크인 카운터 앞에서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의식은 있었지만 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로라가 주변 공항 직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이 흐릿하게 보였어요. 하지만 베이징 공항 직원들의 반응은 너무나 냉담했습니다. 영어가 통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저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했고 누군가를 부르러 간다며 사라진 직원은 십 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바닥에 누워있는 동안 주변 사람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볼 뿐 누구도 나서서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산소가 부족한 듯 숨이 점점 가빠지고 심장은 마구 요동쳤어요. 여기서 끝나는 건가? 생각하니 너무 억울했습니다. 아직 한국도 일본도 보지 못했는데 의식이 점점 흐려지며 죽음이 이렇게 찾아오는구나 싶었죠. 로라의 절규하는 목소리만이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제발 누가 좀 도와주세요. 그 순간 저는 영국에 있는 가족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이국 땅에서 쓰러지다니 얼마나 슬퍼할까요? 조카 에밀리에게 약속한 선물도 사지 못했는데 직원들의 무관심 속에서 죽어간다는 공포가 온몸을 휩쓸었습니다. 로라는 저를 일으켜 앉히려 했지만 제 몸은 이미 힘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공항의 차가운 바닥에 누워 천장의 형광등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 하지만 적어도 한국에는 가보고 싶었는데 안타까움이 밀려왔습니다. 로라는 저를 두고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눕혀놓은 채 카운터를 두드리며 비행기에 태워달라고 애원했어요. 공항 직원들이 여전히 미적지근한 태도를 보이자 로라는 다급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제 친구는 한국에서 치료받을 수 있어요. 제발 비행기에만 태워주세요. 로라의 간절함이 통했는지 마침내 한 직원이 휠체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쓰러진 지 거의 사십 분이 지난 후였어요. 저는 몸을 가누지 못한 채 휠체어에 실려 탑승구로 향했습니다. 의식은 아직 있었지만 모든 것이 느리게 감각되었죠. 사람들의 목소리, 공항의 소음, 휠체어 바퀴가 바닥을 구르는 소리까지도요. 인천행 비행기에 겨우 탑승했을 때 저는 이미 숨쉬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창가 좌석에 앉자마자 호흡이 거칠어졌고 심장은 마치 폭주하는 기관차처럼 요동쳤어요. 로라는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지만 그녀의 따뜻한 온기조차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괜찮아, 비비안. 곧 한국에 도착할 거야. 비행기가 이륙하고 십 분쯤 지났을 때 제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마치 가슴을 커다란 바위로 누르는 듯한 압박감이 찾아왔고 숨을 쉴 때마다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어요. 로라가 승무원을 급하게 불렀습니다. 한국인 승무원이 재빨리 다가와 제 상태를 확인했어요. 그녀의 눈빛에서 심각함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승무원은 즉시 다른 승무원들에게 무언가를 지시했고 곧 기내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어로 무언가를 빠르게 말한 뒤 영어로 의사나 간호사가 있으면 승무원에게 알려달라는 내용이었어요. 다행히도 비행기에는 한국인 의대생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그는 빠르게 제 맥박을 확인하고 산소 포화도를 체크했어요. 그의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승무원은 기장에게 상황을 보고했고 무전을 통해 인천공항 의료센터에 긴급 요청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산소통을 가져와 제게 산소 마스크를 씌워주었어요. 차갑고 건조한 산소가 코와 입으로 들어왔지만 숨쉬기는 여전히 힘들었습니다. 기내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다른 승객들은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며 간간이 걱정스러운 시선을 보냈습니다. 승무원들은 계속해서 제게 물수건을 대주고 담요를 덮어주며 끊임없이 안심시켜 주었어요. 조금만 참으세요. 곧 인천에 도착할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 의식은 점점 흐려졌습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소리가 먼 곳에서 들리는 것처럼 울렸어요. 마치 깊은 물속으로 천천히 가라앉는 기분이었습니다. 로라의 얼굴, 승무원들의 걱정스러운 눈빛, 의대생의 진지한 표정이 흐릿하게 보였어요. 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승무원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입모양으로만 말했어요. 한국까지만 도착하게 해줘요. 한국인 승무원은 제 손을 꼭 쥐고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녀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느꼈어요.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였습니다. 베이징 공항에서 느꼈던 차가운 무관심과는 완전히 달랐죠. 비행시간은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의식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반복하며 시간의 감각을 잃어갔어요. 가끔 의식이 돌아올 때마다 승무원이 제 옆에 있었고 로라는 계속해서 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따뜻한 손길이 제게는 생명줄 같았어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접근할 무렵 기장의 목소리가 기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먼저 한국어로 방송한 뒤 영어로 다시 말했어요. 승객 여러분, 저희 비행기에 응급 환자가 있어 인천공항에 의료진 대기를 요청했습니다. 착륙 후 모든 승객께서는 잠시 자리에 앉아 계셔야 합니다. 의료진이 먼저 탑승하여 환자를 이송한 후에 하차가 가능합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장의 차분한 목소리에서 프로페셔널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 아직 죽을 수 없다. 한국에 도착해서 이 나라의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 제 의지로 심장을 더 강하게 뛰게 하려 노력했지만 점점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의 충격이 제게는 생명의 불씨를 지키는 마지막 자극이었어요. 착륙하는 동안 저는 의식을 잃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한국의 땅을 밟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저를 붙들고 있었죠. 탑승구에 도착하자마자 문이 열렸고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흰 가운을 입은 의료진들이 빠르게 기내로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완전히 의식을 잃었어요. 의식이 돌아왔을 때 저는 이미 들것에 실려 비행기 밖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제 주변에는 절제된 긴장감 속에서 움직이는 의료진들이 보였어요. 흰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신속하게 제 활력 징후를 확인하며 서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손놀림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정확했어요. 괜찮으세요?
지금 병원으로 이동할 거예요. 한국인 의사로 보이는 사람이 또렷한 영어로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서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어요. 인천공항 게이트에서 의료센터까지의 이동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신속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린 지 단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저는 이미 산소 마스크를 쓰고 모니터에 연결된 채 응급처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제 심장 박동수, 혈압, 산소 포화도가 큰 화면에 표시되어 있었고 의료진은 그 수치들을 보며 빠르게 조치를 취했어요. 로라는 제 옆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비비안, 이건 정말 영화 같아. 베이징에서는 사십 분 동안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는데 여기선 오 분 만에 이렇게. 저도 그 차이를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베이징에서의 무관심함과 달리 여기 인천에서는 제가 마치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존중받고 있었어요. 의료진들은 제게 계속해서 영어로 상태를 설명해주고 어떤 처치를 하고 있는지 알려주었습니다. 누구도 저를 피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 상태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의료진 중 한 명이 제 가슴에 청진기를 대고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각해지는 것을 보고 저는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직감했어요. 하지만 그는 곧 전문적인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확장성 심근병증이 심하게 진행된 상태예요. 지금 산소 공급과 약물 처치를 하고 있으니 안정을 취하세요. 곧 서울의 대학병원으로 이송할 겁니다. 그의 영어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확신과 전문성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도 적어도 여기서는 최선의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어요. 인천공항 의료센터의 시설은 놀라울 정도로 현대적이었습니다. 모든 장비가 최신식이었고 의료진의 움직임은 마치 오랜 시간 함께 훈련받은 팀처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누군가 제 혈액을 채취하고 다른 이는 심전도를 확인하며 또 다른 의료진은 제 과거 병력을 로라에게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숨쉬기가 힘들었지만 산소 마스크 덕분에 조금은 나아진 상태였어요. 그때 한 간호사가 다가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따뜻했고 눈빛은 진심 어린 위로를 담고 있었어요. 걱정 마세요. 저희가 최선을 다할게요. 그 짧은 말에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데도 이상하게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베이징에서의 냉담함 이후 느낀 이 따뜻함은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의료진은 제 상태를 빠르게 안정시킨 후 서울의 대형 대학병원으로 이송 준비를 시작했어요. 구급차가 이미 대기 중이었고 의사는 제게 이송 과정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획되어 있었어요. 비비안 씨, 지금부터 서울로 이동할 겁니다. 약 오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구급차 안에서도 의료진이 함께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로라는 제 옆에서 계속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놀라움과 안도감이 가득했어요. 공항 의료센터를 나와 구급차로 향하는 동안 저는 처음으로 한국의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흐린 하늘이었지만 제게는 희망의 빛처럼 느껴졌어요. 구급차에 실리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경험한 한국은 불과 오 분이 채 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보여준 효율성과 따뜻함은 제 인생에서 결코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았어요. 저는 약해진 목소리로 통역사를 통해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었나요? 통역사는 제 질문을 의사에게 전달했고 그는 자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답했습니다. 인천공항은 세계 최고의 공항 중 하나입니다. 의료 지원 시스템도 세계적 수준이죠. 모든 비상 상황에 대비하고 있으니 안심하세요. 그의 말에 저는 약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다는 공포 속에서도 처음으로 진정한 안도감을 느꼈어요. 구급차가 인천에서 서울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낯선 도시의 풍경은 마치 새로운 희망의 땅처럼 느껴졌습니다. 로라는 제 옆에 앉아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비비안, 내가 선택한 여행이 옳았던 것 같아. 저는 산소 마스크 너머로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죽음을 기다리기 위해 떠난 여행이었지만 오히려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만난 것 같았습니다. 구급차가 고속도로를 달리는 동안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정말 어쩌면 여기서 제 삶이 끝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요. 인천에서 서울로 향하는 고속도로를 달리는 동안 저는 진통제와 안정제의 영향으로 얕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대형 대학병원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어요. 하얀 천장, 규칙적으로 울리는 심장 모니터 소리, 그리고 소독약 냄새가 저를 감쌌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빌딩들이 보였고 저녁 노을이 도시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로라는 제 침대 옆 의자에서 졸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지만 안도감도 느껴졌어요. 그때 의사 한 명이 차트를 들고 조용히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나이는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고 지친 눈가에도 불구하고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비비안 씨. 저는 김정민 교수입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죠. 그의 영어는 유창했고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 교수는 제 차트를 살피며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확장성 심근병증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영국에서 진단받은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좀 더 정밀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로라가 깨어나 우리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김 교수는 침대 발치에 서서 진지하게 말했어요. 비비안 씨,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시도해볼 수 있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순간 숨을 멈췄습니다. 영국의 의사들은 이미 제 상태가 치료 불가능하다고 했었어요. 남은 시간이 팔 개월뿐이라고 했는데 이 의사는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희망을 품기에는 너무 두려웠습니다. 어떤 치료법인가요? 김 교수는 침착하게 설명했습니다. 심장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환자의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해 심장 근육으로 직접 주입하는 방법입니다. 이 세포들이 손상된 심장 조직을 어느 정도 복구하고 새로운 혈관을 형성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영국에서는 한 번도 이런 치료에 대해 언급한 적이 없었어요. 제 표정을 읽은 김 교수가 부드럽게 덧붙였습니다. 물론 완치를 약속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생존 기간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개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이 분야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로라가 흥분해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에서 갑자기 희망이 나타난 것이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김 교수는 차분하게 모든 질문에 답해 주었습니다. 가능한 부작용, 성공률, 비용에 이르기까지 상세히 설명했어요. 그는 과장된 희망을 주지 않으면서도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오늘 밤은 푹 쉬시고 내일 다시 이야기 나눠봅시다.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틀 고민하셔도 괜찮습니다. 김 교수가 나간 후 로라와 저는 밤늦게까지 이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너무 기대하지 않으려 했지만 가슴 한편에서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제게 담당된 간호사가 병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밝은 미소로 저를 맞이했고 영어를 천천히 하지만 정확하게 구사했어요. 비비안 씨, 오늘은 몇 가지 검사를 더 해야 합니다. 줄기세포 치료를 결정하셨나요? 물론 저는 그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삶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여행에서 오히려 새 삶의 가능성을 만난 것이 신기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의료 경험은 영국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가 심장 검사를 받을 때 의료진들은 항상 저에게 정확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검사 중 두려움이 느껴질 때마다 간호사들은 제 손을 잡아주고 안심시켜 주었어요. 그들에게 저는 그저 수많은 환자 중 하나가 아니라 존중받아야 할 한 사람이었습니다. 치료가 시작되고 며칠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쉽게 지치던 제 몸이 조금씩 활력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심장 박동이 조금 더 규칙적으로 변했고 산소 포화도도 개선되었습니다. 김 교수는 매일 아침 회진 때마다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방향은 옳은 것 같습니다. 물론 치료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골수 채취는 고통스러웠고 면역 억제제 부작용으로 구토와 발열을 경험하기도 했어요. 밤에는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야간 근무 간호사들이 제 곁을 지켰고 따뜻한 차와 위로의 말을 건네주었어요. 로라는 이 모든 과정을 함께했습니다. 그녀는 의료진과의 의사소통을 도와주고 제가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었어요. 때로는 서울의 작은 거리를 걸으며 음식을 사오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사온 한국 음식들은 입맛이 없던 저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주었어요. 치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김 교수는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심장 기능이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예상보다 빠른 회복 속도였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완치는 아직 어렵습니다. 하지만 삶의 질은 상당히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몇 년은 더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몇 년, 그 말이 제게는 영원과도 같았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며 왔던 여행에서 몇 년의 삶을 선물받다니 기적이라고 밖에 설명할 수 없었어요. 재활치료가 시작되면서 저는 조금씩 병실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병원 정원을 돌아다니며 봄의 시작을 느꼈어요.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한 나무들 아래에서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습니다. 로라는 영국으로 잠시 돌아가 자신의 일을 정리하고 제 가족들에게 상황을 설명해야 했어요. 떠나기 전날 밤, 그녀는 제 병실에서 감정에 복받쳐 말했습니다. 비비안, 내가 베이징에서 쓰러졌을 때 정말 끝인 줄 알았어. 하지만 지금 봐. 너는 다시 살아나고 있어. 이건 정말 기적이야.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적 같았어요. 베이징에서의 절망적인 상황, 비행기에서의 생사의 갈림길, 그리고 인천공항에서의 신속한 대응과 서울에서의 놀라운 치료까지 마치 운명이 저를 이곳으로 인도한 것 같았습니다. 로라가 떠난 후 저는 혼자서 치료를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았어요. 매일 담당 간호사들과 대화를 나누며 한국어도 조금씩 배웠고 병원에서 만난 다른 환자들과도 친구가 되었습니다. 제 상태가 좋아지면서 저는 병원 내 작은 한국어 스터디 그룹에도 참여하게 되었어요. 치료를 시작한 지 삼 개월이 지났을 때 김 교수는 제게 퇴원을 제안했습니다. 이제 외래 치료로 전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서울에 거주하시면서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기쁨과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병원 밖 세상에서 혼자 살아갈 수 있을까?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도 컸습니다. 김 교수의 도움으로 저는 병원 근처에 작은 원룸을 구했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떠난 여행에서 저는 오히려 다시 태어난 느낌이었어요. 서울은 이제 제게 두 번째 고향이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상태로 퇴원한 후 저는 서울 강남의 작은 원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병원에서 가까운 곳이라 정기 검진도 편했고 주변에 편의시설도 많았어요. 낯선 도시에서의 첫 독립이 두렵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설렘이 더 컸습니다. 살아있다는 감각을 온전히 느끼며 매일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죠. 제 한국 생활을 돕기 위해 병원에서 소개해준 한국어 선생님 박미연 씨는 저에게 단순히 언어만 가르쳐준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동네 시장에 가서 채소와 과일을 고르는 법을 배우고 지하철 이용법도 익혔어요. 처음으로 직접 김치찌개를 끓여봤을 때의 뿌듯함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비비안 씨, 이제 발음이 많이 좋아졌네요. 한국 사람처럼 들려요. 박 선생님의 응원에 자신감이 생겨 매일 조금씩 한국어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약을 먹을 때마다 혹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뛸 때마다 여전히 죽음의 그림자는 저를 따라다녔지만 그 두려움조차 이곳에서는 다르게 느껴졌어요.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평화로운 순간들이었습니다. 로라도 한 달 후 다시 한국을 방문했고 우리는 함께 서울 곳곳을 탐험했습니다. 경복궁의 웅장함, 인사동 거리의 정겨움, 한강공원의 평화로움, 모든 것이 새롭고 아름다웠어요. 심장이 약해진 몸이라 천천히 걸어야 했지만 그 느림 덕분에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비안, 내가 이렇게 회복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영국으로 돌아오지 않을 거야? 로라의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런던의 가족과 친구들이 그립긴 했지만 이곳에서 저는 두 번째 생명을 얻었어요. 김 교수가 말했듯이 지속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했고 무엇보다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좋았습니다. 당분간은 여기 있을 거야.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싶어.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되자 저는 더 넓은 세상으로 발을 넓히기로 했습니다. 김 교수의 허락을 받아 부산으로 짧은 여행을 떠났어요. 광안리 해변에 앉아 출렁이는 파도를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정말 살아있구나. 해운대의 모래사장을 맨발로 걸었을 때 그 감각이 너무나 생생했어요. 차가운 바닷물이 발등을 적실 때마다 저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한국에 왔던 저에게 이 모든 순간은 선물과도 같았죠. 부산에서의 경험에 용기를 얻어 저는 제주도까지 여행 범위를 넓혔습니다. 한라산 중턱까지만 오르겠다고 다짐했지만 생각보다 몸 상태가 좋아 예상보다 더 높이 올라갔어요. 정상까지는 무리였지만 그래도 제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이었습니다. 제주의 푸른 바다와 검은 현무암 해안, 노란 유채꽃으로 뒤덮인 들판, 그 모든 풍경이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여행 중에도 약은 철저히 챙겨 먹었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했어요. 몸은 여전히 조심해야 했지만 마음과 시야는 누구보다 넓어져 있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후 저는 인천공항 의료센터를 다시 찾았습니다. 제 생명을 구해준 그곳에 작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영국 가족들과 친구들이 모아준 기부금이 담긴 봉투를 준비했습니다. 공항 의료센터의 박지연 고객지원 담당자는 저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제 건강한 모습에 감동하며 반겨주었습니다. 제가 받은 생명의 선물을 누군가에게 또 나누고 싶어요. 이 작은 정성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봉투를 건네며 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깊은 감사와 충만함에서 오는 눈물이었어요. 인천공항 라운지에 앉아 비행기들이 이륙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지난 육 개월을 돌아봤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러 온 이 낯선 땅에서 저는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확장성 심근병증은 여전히 제 몸 안에 있었지만 이제 그것은 제 삶을 정의하는 전부가 아니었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러 온 이 땅에서 나는 다시 살아났다. 그리고 이제 제 앞에는 새로운 인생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선물해준 두 번째 인생이었죠. 오늘 죽음을 받아들이려 떠났던 영국 여성이 한국에서 다시 살아난 기적 같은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손을 내밀어준 사람들. 그 따뜻한 손길이 한 생명을 바꾸었습니다. 지금까지 감동보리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